안녕하세요. 처음 화주사 입점했을 때 이지어드민 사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품 관리에 가셔서 신상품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신상품 등록에는 상품명하고 공급처만 입력을 해주시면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명에는 반드시 화주사 이름을 넣어주세요. 다시 그리고 코카콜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주사는 공급처는 테스트 하고 밑으로 내려서 등록을 누릅니다. 상품이 만들어졌으면 저희에게 물건을 입고 전에 입고 요청전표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보시는 재고관리로 넘어가서 재고 부족 이로 갑니다. 여기서 입고 요청전표 이로 가셔서 전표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공급처는 화주사 이름 해주시고 사장님들이 기억하기 좋은 전표 이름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날짜를 앞에 적고 뭐, 어, 이런 식으로 제목을 만들어 줍니다. 전표 생성을 만들어 주시면 전표가 발생을 하는데, 이때 전표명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창이 뜹니다. 여기서 상품 추가를 눌러 주시고 아까 만들었던 코카콜라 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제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품명이 기억이 안 나실 때는 그냥 검색을 누르시면 지금까지 만들었던 리스트가 다 나옵니다. 여기서 반드시 요청 수량에다가 입고될 수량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천 개가 들어온다 그러면 천 개 하시고 추가 눌러주시면 입고전표로 추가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추가가 되셨으면 창을 닫아주시고 요청 수량 맞는지 확인하시고 닫아주시면 저희에게 입고 요청전표가 넘어옵니다. 자, 그리고 수동 발주를 하실 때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발주를 하실 땐 주문 배송 관리로 가셔서 수동 발주 업로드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파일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기존에 내가 만들어놨던 발주 서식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발주 서식이 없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요청해 주시고 항상 이 발주 서식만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받는 사람 전화번호, 주소 정확히 적어 주시고, 자, 저는 코카콜라가 한 개 나갈 예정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코카콜라와 사이다가 나갈 거다. 그때는 여기다가 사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안 됩니다. 사이다가 하나 더 나갈 것 같으면 한 열을 더 만들어서 같은 사람, 같은 전화번호, 같은 주소를 적어주시고 사이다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지어드민 상에서 주소, 전화번호, 이름이 같으면 이걸 합포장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돼서 저장하고 구분하기 쉽게 발주서식을 이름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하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반드시 창을 닫고 업로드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발주 파일이란 폴더를 만들어서 그 안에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파일 선택을 누르시고 발주 서식 아까 만든 거 업로드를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발주 수량이 나오고 지금 발주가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 발주, 메모, 매칭, 합포 총 사 단계를 해주셔야지만 저희한테 송장이 넘어오는데, 다음 버튼을 눌러주셔서 메모 단계를 확인하시고 메모에 문제 없다 하면 매칭 단계로 옵니다. 이 단계가 가장 중요한데, 자, 여기서 매칭을 해주실 때 조회를 눌러서 현재 이지어드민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과 쇼핑몰상의 상품명을 매칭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린 코카콜라가 들어왔으니까 검색해서 선택하고, 자, 여기선 수량이 하나니까 한 개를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매칭, 자, 그리고 사이다, 사이다는 어떤 건지 찾아줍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아직 사이다를 만들지 않았어요. 신상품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 만들었던 이 테스트 상품으로 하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눌러주시면 합포 단계, 여기에 뭔가가 뜬다 그러면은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합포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주셔야 되고, 아무것도 안 뜨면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럼 발주가 완료됐다고 확인을 하시면 발주 단계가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쇼핑몰에다가 송장을 입히시려면 수동으로 업로드 하신 거는 수동으로 송장 번호를 다운받아 주셔야 되는데, 주문 배송 관리에 배송 관리, 확장 주문 검색 이로 넘어갑니다. 여기에서는 내 전체 주문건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검색을 눌러서 상태를 확인해 줍니다. 상태 보면 송장 상태로 있는 것들은 송장 번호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송이 되면 배송 상태로 상태가 변경됩니다. 자, 보시면 아, 방금 만들어서 업로드했던 상품에 어, 송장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송장 번호가 발생을 했고 송장 번호를 다운로드 해줍니다. 자, 완료가 됐으면 파일을 다운로드 해주시고, 자, 다운로드가 된 상품을 확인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엑셀 다운 받으신 걸 확인하시고 송장 번호를 내려받게 하신 다음에 송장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반품에 대한 반품 접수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이 연락이 왔어요. 와서 내 상품 반품해줘 하시면 일단 고객 조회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뭐 고객 성함으로 확인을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 관리번호, 저희가 부여하는 관리번호로 확인을 하셔도 되는데, 자, 오늘 만든 이 주문건이 씨에스가 들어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관리번호를 누르시면 씨에스 창이 뜨게 됩니다. 씨에스 창이 떴을 때, 아, 요게 이 사람한테 갖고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자, 이 가운데 줄 메모에 보시면, 메뉴에 보시면 회수 버튼이 있어요. 회수 눌러주시면 새 창이 뜨는데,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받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화주사 이름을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테스트, 저희 화주사 이름은 테스트로 했으니까 테스트로 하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 테스트라는 게 하나 생겼고, 자, 받는 사람이 우리 화주사 이름하고 같은지 항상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품 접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요청이 발생을 합니다. 아직은 어, 그 택배사에서 반품 송장을 뽑질 않았기 때문에 송장 번호가 없어요. 근데 어, 당일 뭐 저녁이라든가 아니면 다음날 오전에 반품 수거하실 소장님께서 택배 송장을 뽑으시면 여기 송장 번호가 발생을 합니다. 그 송장 번호를 해당 쇼핑몰에다가 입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이 쿠팡 판매처일 경우에 여기 안심번호가 들어가는데 반품 접수 관리에 가시면 거기에 새로 바뀐 고객 안심번호가 있어요. 이런 고객 일반 번호가 오는 게 아니고 공오공사로 시작하는 안심번호가 있는데 그걸로 번호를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하고 반품 수정을 눌러주시면 번호가 수정이 됩니다. 자, 그렇게 돼서 반품이 저희 창고에 들어오면 여기에 완료라고 변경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품 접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와 항상 고객 씨에스에 관련돼서 소통을 해주실 때, 예를 들어 뭐 반품이 있거나 교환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고객명과 이 관리 번호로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가 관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쇼핑몰 주문 번호나 아니면 뭐 송장 번호, 그리고 그냥 고객 이름만 주실 경우에는 처리가 굉장히 늦어집니다. 저희가 다 그거를 관리 번호를 따로 검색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관리 번호와 성함만 알려주시고, 아, 이 상품 지금, 어, 반품 접수됐나요? 어, 반품 들어왔나요? 뭐 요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든가, 해당 주문건 오늘 취소해 주세요. 뭐 요런 식으로 말씀을 해 주셔야 됩니다. 쇼핑몰 운영하시면서 이벤트 관련 뭐 리뷰 작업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사은품을 추가로 구성해서 나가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다 도와드릴 수 있고요. 뭐 다른 처음 내가 이걸 해보는데 아, 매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저희와 함께 어, 연락을 주시고 시작을 하시면 실수 없이 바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빠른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